땅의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이거는 동물들입니다. 모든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고 살아요. 얘들은 우린 풀 먹어서 얘들은 풀을 먹고 살아요. 그래서 코끼리도 풀만 먹고도 그렇게 단백질이 많은 어마어마한 고기 덩어리를 키우는. 그러니까 풀 먹으면 단백질이 없다. 이것도 틀린 말입니다. 사실은. 고기를 먹어야 돼. 단백질이. 이건 전부 다 미국 의사들이 하는 소리야. 코끼리는 어떻게 이렇게 단백질이 많은가? 응? 아, 여기는 빨리 해야 되겠네. 여러분, 이 태양계에서 지구에서만 생명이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태양을 받아서 흙에, 우리 인간은 흙으로 만들어졌죠. 흙의 원소와 인간의 몸의 원소와 똑같습니다. 이 몸을 뭘로 지탱해? 흙에서 나온 것을 지탱해. 똑같은 거니까. 흙을 우리가 먹을 수 없잖아요. 마그네슘, 망간, 뭐 이거 좋다는 철분 다 취해야 돼 못해. 뭐야. 그걸 누가 먹어? 식물이, 씨 맺는 채소가 photosynthesis라죠. 광합성. 태양을 가지고 탄산가스, 산소 뭐 해가지고 이 식물이 드디어 모든 녹말, 과일, 단백질, 모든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는 식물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밀, 곡식, 뭐 채소, 케일 다 씨면서도 씨인 거, 사과, 과일 다. 그래서 흙에 있는 걸 갖다가 이 식물들이 먹고 그 식물들이 과일이라든가 그 식물, 그 열매, 곡식, 채소를 우리는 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신성한 건강을 누리며 969살까지 살 수 있게 돼 있는 거예요. 그대로 먹으면. 근데 이게 이제 오염이 되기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 너무 거창해서 이게 할 수가 없네. 그 다음 넘깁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예. 근데 이 얘기는 하고 가야 되겠어. 딴 얘기는 뭐, 내가 책 한두 권 읽은 게 아닙니다. 오늘부터 일체 우유에 대한 우유하는 근처에도 가지 마십시오. 피자도 사 먹지 말고 우유 뭐 여기 왜 그래요? 소를 방축해서 농장 어디 보십시오. 텍사스 소 그렇게 기르고 있나? 전부 다 파밍이라고 해서 전부 다 케이지에 넣어서 기르죠. 그리고 뭐 자세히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소젖은 소가 먹게 돼 있지 사람 이 다른 동물의 젖을 먹는 종족은 인간 이제 미국 사람밖에 없어요. 소젖을 먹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 젖이 안 나오면 소젖에서 먹어야 되지만 사람 젖을 먹어야 되고, 왜냐, 이 우유를 많이 짜기 위해서 성장 호르몬 투여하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살코기 생산량을 증가하기 위해서 소를 움직이지 못하게 합니다. 무조건 사료 먹이고 움직이지 못하게 하죠. 그 다음에 움직이면은 움직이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잘 먹고 움직이지 않으면 기름기가 생기죠. 그래서 마블링이 생깁니다. 그래서 맛있는 스테이크가 되는 거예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 가두어두고 집단 사육을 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집단 사육이 뭐냐, 닭 같은데 병이 한번 옮았다면 싹 다 죽어버리네. 그러면 쫄딱 망해. 그러니까 항생제를 무지하게 투여합니다. 왜? 어차피 얘도 오래 살 게 아니라 2, 3개월 동안 다 잡아먹어야 되니까 뭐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항생제를 투여해서 모든 항생제를 다 먹여서 일체 걸리면 한 마리라도 걸렸다면 큰일 나니까. 그래서 항생제를 투여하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미국 이 넓은 땅에다가 밀을 가는데 농사 지어본 사람은 알아요. 뭐가 문제입니까? 비가 한번 오고 나면 뭐가 문제죠? 곡식만 자라는 거냐 심지도 않은 온갖 잡초가 자라는데 말도 못해요. 이게 농사지는 끝없는 잡초와의 싸움이요. 우리 아버지도 뭐 논농사 가서 호미를 매주고 해주고 다 할리네. 그런데 드디어 병충해가 또 들어오네. 이놈이 다 먹어버리네. 그러니까 드디어 지금부터 40, 50년 전에 DDT라는 게 나와서 쫙 뿌리면 병충해가 싹 죽여버리네. 최근에 난 뭔지 모르겠어요. 미국에 라운드업이라는 이야기 때 라운드업을 땅에다 확 뿌리면 뭐예요? 여러분 땅에 흙에만 뿌리는 게 아니죠. 그냥 밀밭에 뿌리는 거죠. 그러면 밀만 살고 잡초를 싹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럼 밀은 안 죽겠습니까? 밀에도 그대로 라운드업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산 밀도 먹으면 안 된다고 제가 읽은 의사가 얘기해요. 제가 읽은 책 미국산 물도 먹으면 안 돼요. 유럽산은 괜찮다는데 지금 유럽도 이 라운드업 허가를 때 왜 라운드업 뿌리면 이거 다 죽인대 다. 여러분 식물을 죽이니까 사람을 안 죽였어요. 식물을 죽이는 거예요. 그냥 제초제는 식물을 죽이는 건데 이 무시무시한 독약을 갖다가 참 GMO 이건 뭐 지금 이 유전자 공학 아니면 지금 생명공학 할 게 없답니다. 다 바꾸는 거예요. 토마토도 보셨죠? 그러면 두껍게 하는 거, 씨 없는 수박 해서 유전자를 대고 건드리는데 어느 정도까지는 보는데 이 GMO는 이거 완전히 해가지고 지금 이게 옥수수이죠. 그래서 이 GMO 옥수수 아닙니까? 그래서 미국은 GMO 안 들었다고 다 얘기하는데 한국은 또 그 법도 없어. GMO 100% 다 GMO야. 유전자를 변형시키기 때문에 이거는 옥수수를 먹는데 우리 몸이 먹던 수천 년 동안 먹은 옥수수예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근본 유전자를 바꾼 그런 옥수수가 아니에요. 그냥 생경만 옥수수 GMO 뭐예요? 이게 뭐예요? Genetic Modified 뭐 어찌고 아닙니까? 진이 뭐예요? 예, 이걸 바꾼 거 아니에요. 유전자를 바꾼 거예요. 야, 이거 보세요. 소는 풀을 먹게 되는데 옥수수를 먹이잖아요. 커다가 뭐요? 내장, 뭐 소뼈다귀 이걸 디디 갈아가지고 그냥 소시지 만들듯이 디디 갈아가지고 같이 섞여서 단백질 해가지고 소를 갖다가 왜? 소 살찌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소가 originally 풀만 먹던 소가 그냥 이제는 옥수수를 먹으면서 소뼈다귀 먹게 드디어 광우병 같은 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왜 그런지도 몰라. 그러나 확실한 거는 이런 거라고 그랬어요.
이제 성경 얘기만 하고 마쳐야 되겠네. 자, 우리가 이 동산을 지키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자연, 에덴 동산, 퍼펙트. 인간이 최고로 건강하게 오래 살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 동네에 사단이 들어오고 드디어 돈이 일만하게 뿌리가 들어오고 이렇게 지금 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동산을 잘 지켜야 하는데 모든 악이 들어와 가지고서 우리 환경을 다 망쳐버렸어요. 대량 생산하려고 돈 많이 벌려고 그냥 약을 쓰고 뭐 그냥 동물을 죽이고 끔찍한 짓을 하면서, 그러니까 우리 위스콘신 매디슨일 때문에 맨날 원숭이 보호 데모돼요. 동물학대 왜 위스콘신이 그 영장류 연구센터가 있어가지고 원숭이를 갖다가 사람 대신 뭐 해부하고 맨날 죽이고 기르고 하는 거 있죠. 사람의 가장 가까운 게 쥐가 제일 쉬운데 사람의 가장 가까운 원숭이 아니야. 그러니까 원숭이 거기 동물원에 원숭이를 가지고 실험을 하는 그런 의대가 실험실이 발달된 매디슨이 맨날 동물의 보호가 들어와서 대부해 거기에. 근데 이렇게 이걸 킵하게 되는데 이걸 잘 가꾸도록 돼 있는데 우리가 이걸 킵하지 못하고 온갖 이런 것이 들어오도록 했단 말이에요. 자연이 다 파괴된 거예요. 그 다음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금식하는, 여러분, 이 간헐적 금식 이런 거 아시죠? 이거 무지하게 좋은 겁니다. 이 다니엘이 이래서 이렇게 <laughs> 건강한 거예요. 그 다음에 술을 즐겨하고 고기를 탐하는 자와 가난해질 것이요. 이거 잘 들으십시오. 술을 즐겨하고 입에 대지 말라 말은 안 했어요. 대대 즐기지, 너무 이거 많이 먹지 마십시오. 음식을 탐하는 자는 적당히 먹으십시오. 그 다음 병든 자가 있느냐? 기도하는 거, 이거 영적인 거고, 우리가 이건 우리 전공이니까 지금 내가 더 이상 설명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이거 믿습니다. 영적인 거. 우리 철저하게 이거 우리 영으로 기능한 거 믿지만 영 혼 몸인데 이 몸은 내가 돌보지 않으면은 네가 아무리 영적으로 기가 막혀도 잔질 레이크처럼 과로사로 죽는 수가 있다. <laughs> 자, 무거운 짐을 벗어라. 아시겠죠? 이거는 우리 몸이 감당을 못합니다. 그래서 감사하라, 기뻐하라. 현재의 짐, 안락을 추구하고 바쁨, 소유, 남과 비교하고 이거 이 소셜 SNS가 이게 문제예요. 뭐 맨날 가서 맛있게 먹었다. 그 사람들 모처럼 간 거예요. 그럼 맨날 가는 줄 알고 나는 언제 가서 저거 먹어보나. 얘도 지금 오랜만에 간 거예요. 그런데 가다가 뭐 그도 징징거리는 거 뭐 나 커피 마셨다 그 사진 찍는 사람이 누가 있어. 멋있는 카페 갔다 그래 찍고. 그러니까 이거 해롭습니다. 이게 남과 자꾸 비교 안 하려고 하는데 비교하고 없어요. 되죠? 미래의 짐, 불확신, 불안, 근심, 라인 당겨 갖고 다. 자, 이제 good news입니다. 성경에 다 있어요. 여러분, 생수의 강이 넘쳐난다는 얘기 성경에 예수님 수없이 했잖아요. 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즐겁고 행복하게 살면 우리 사모님 얼굴을 보십시오. 항상 생글생글 우는데 뭐 크게 잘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나한테는 최고 잘생겼지만은 우리 그 자매 하나가 다 죽어가고 끝이야. 의사는 끝인데 살아있는 거야. 근데 매주 가는 거야. 나는 너무 괴로운 거야. 안 가면 너무 근심되고 걱정되고. 가보면 할 말이 없어. 아, 죽으면 죽은데 의사는 끝났다는데. 그래서 사모님은 가서 생각 못하고. 아니, 다 죽어가는 <laughs> 딸 앞에 가서 그래도 걔가 힘을 얻을 수 있는 말 한마디를 해줘. 그래서 내가 참 대단하다. 나는 가서 그냥 인상만 쓰고 구경만 하고 걱정만 하다 오고 안 가면 그러고. 그러면서 내가 이런 책도 읽고 이런 설교를 준비했어. 아니 이거 나야 되고 이대로 어떻게 성경대로 돼야 되는데 왜 안 될까? 네가 믿음이 없으니라. 그러면 나도 책임 없어. 아이, 그 목사가 그렇게 할 수 없잖아. 내 딸이 네 믿음이 없으니까 임마. 아이, 믿는 자의 능치 없더니 없지. 그러나 그런 식으로 다 해버리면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거야. 도와줘야지. 하지만 난 예수님이 너 믿음 없다. 너 안수해달라면 안수하러 갔고 오지 않아도 됩니다. 말씀하십시오 하면 말 한마디 했고 예수님은 그 사람 믿음까지 내려가셨잖아. 에? 어? 저를 낫기 원합니다. 내가 원하노니 문둥병 환자에게 손을 대고 안수하면서 그 문둥병 가까이 가고 계신 사람인데 그때 그 온다고 다 두려워할 때거든요. 손을 대면서 내가 너 원하노니 깨끗해져라. 그렇게 예수님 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마음이 즐거우면 양약이라도 이거는 약이 필요 없어요. 기쁘게 행복하게 감사가 넘치는 사람은 병이 안 걸립니다. 이게 심령이 걸치면 뼈를, 이가 기가 막힌 말이에요. 뼈가 뭐예요? 피를 만들어내는 데가 뼈입니다. 뼈가 말로 뭐예요? 백혈병이요. 이건 죽는 거예요. 피가 건강하게 나오고 그리고 그럼 뼈에서 피만 잘 만들면 되는 게 아니라 먹은 걸 제대로 먹어요. 왜? 피는 뭐 소화를 영양가가 바로 피로 해서 전달하니까 피는 전달하는 기관에 지나지 않거든. 그러니까 뼈를 마르게 하느냐 이게 반대로 뭐예요? 즐거움을 뼈에서 좋은 피를 잘 생산하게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성경이 현대 과학을 능가하죠. 이 만드신 분이 그분인데. 응? 어? This is the day that the Lord has made. I will rejoice and be glad in it. 제가 제 영어를 하도 안 듣겨가지고 미국 무대 가서 안 듣겨. How you doing? 뭐? 하이돈? How you doing? 하이돈이래. 무슨 사리돈? 하이돈? How are you doing을 How you doing? 미국 장교가 Fine, and you? 배우고 막 하여튼 그런데 난 이제 성경만 읽고 이제 주일날 로버트 슐러가 설교하는데 딱 나와가지고 싹 웃으면서 This is the day that the Lord has made. I will rejoice and be glad in it. 맨날 똑같아. This is the day that the Lord has made. I will rejoice and be glad. 오늘은 주가 만드신 날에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라. 딸딸 외우지. <laughs> 그건 느껴. 맨날 하니까 This is the day that the Lord has made. 우리 사모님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야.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아침마다 새로우니. 맨날 우리 사모님이 제일 저거 좋아해. 이게 건강과 장수의 비결입니다. 매일 아침 인자가 새로워. 내가 이런 은혜를 받았다니. 와, 내가 오늘 아침도 살아서 내가 이런 소망 가운데 여러분같이 우리가 뭐 볼 게 있다고 뭐 캘리포니아에서 여기서 저기서 어떻게 여기까지 오셔가지고서 여기서 내가 이 말씀을 나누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좋은가. 내가 지금 책 수없이 읽었거든요. 그 읽은 것 같다가 요 단시간 내에 여러분한테 충격이라도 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 그 다음에 일할 수 있는 것을 기뻐해요. 내 시간이 없어 안 합니다. 여러분, 일을 즐거워하지 않으면 뭐예요? 인생 비참합니다. 맨날 일하러 가는데 죽으라고 일해야 돼. 그 다음에 은퇴해서 FIRE. 뭐예요? FIRE 뭐죠? Financially Independent Retired Early. 그래서 40에 은퇴했대. 그럼 뭐하지? 마약할 거 외에는 없어. 뭘 하겠다는 거예요? 사진 찍고 여행 다니고 여행 계속 생겨봐. 맨날 가는 그놈이 그놈이지. 일을 해야 돼. 그 일을 뭐 돈 벌라는 얘기 아니에요. 남을 섬기고 뭔가 일. 자기 즐거운 거 하든지 돈 안 생기더라도 자꾸 뭔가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걸 기뻐하고 사람 섬길 수 있는 걸 기뻐하고 사는 동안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거. 아니, 선을 행해 가서 뭐 남의 휠체어를 밀어주든지. 참 미국 사람들 그 봉사가 그게 잘 돼 있잖아요. 그죠? 병원에 가면 할머니들이 이거 다 봉사하지. 이거 아름답잖아요. 이거로 다 하게 돼 있는 거예요. 집에 앉아서 가만히 TV나 보고 앉아 있는 게 아니에요. 나가서 어? 움직이지도 못하는 사람 가서 이거라도 밀어주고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생명 원천을 지키자. 이게 잠깐 이건 뭐 너무 중요하죠? 상처, 트라우마, 성장에 치유된 질병, 진리가 그 다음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옷 입듯이 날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다 끝났나?
다 끝났지? 오케이. 거기 끝. 자, 이거 지금 이 영혼 몸이 어떻게 이렇게 하냐, 몸과 마음의 관계인데, 이건 여러분 이 심지어 95%가 얘기하는 85 내지 95%가 뭐예요? 병의 원인이다. 병, 특히 암, 불치병 같은 고질병 같은 모든 병의 85 내지 95%가 뭐다? 뭐예요? 왜요? 아, 그것도 몰라. 85, 95 스트레스입니다. 신기하죠? 지금 얘가 영혼 몸 얘기 다 했지만 좌우지간 짐질 수, 날마다 우리 짐을 짊어지시는 주. 주님, 네가 짊어질 수 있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 우리는 다 죄의 짐을 지고 양심의 짐을 지고 종교의 짐을 지고 별걸 다 짊어지고 살아가는 거야. 과거에 후회한 거, 아, 내가 왜 이렇게 결혼을 잘못했던가, 아니면 내가 왜 그때 이렇게 했던가, 그때 그 길로 갔어야 되는데, 이게 다 벗을 수 없는 짐이야. 그래, 지금부터. 그래서 이 스트레스 뭐냐, 이 스트레스가 받으면은 굳은 생각과 깊은 감정, 뭐냐, 예, 일단은 몸은 요거 얘기는 제가 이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게 내 과목에서 한번 가르쳤는데, 우리는 생각을 하면은요, 바로 생각에 따라서 몸이 화학 반응을 합니다. 좋은 생각을 하면 좋은 화학 물질이 분비되고, 나쁜 생각하면은 나쁜 화학 물질이 분비돼요. 생각 하나로. 그게 계속 되다 보면은 신경세포가 그쪽으로 생겨요. 그래서 이거 epigenesis라고 하는데, epigeneology에서 후성 유전학 뭐 해가지고 이 세포가 그 유전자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에 따라 이 세포가 이제 이 세포들이 연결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것을 이렇게 하면은 결론만 얘기합니다. 우리 이 성경대로 살면은 피에 이런 좋은 호르몬들이 분비되는 거예요. 막 늘 사랑하고 용서하고 기쁘고 감사하고 그러면은 옥시토신, 도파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온갖 거 다. 그 뭐 여러분 구글만 해도 다 나와. 그지 사랑하고 엄마가 자녀를 돌보고 남을 섬기고 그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면은 내 건강하고 사랑하면은 오래 살게 됐어. 사랑받으면 뿐만 아니라 사랑하고. 그런데 우리가 미워하고 상처받고 괴롭고 우울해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면은 끝없이 이 코르티솔이라는 이름이 자꾸 생겨서 내가 생긴지도 몰라. 이게 만성 스트레스라고 되는데 항상 이게 높아 있으니까 드디어 몸이 견디지를 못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드디어 이제 여기저기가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야. 혈압이 높아지고 혈당이 높아지고 등등등등등등.
그러나 이제 그래서 이 우리 생각과 의지와 감정이 너무 연결돼서 지금 여러분이 제 강의 빼놓고 들은 게 전부 다 이 얘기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 말씀 얘기 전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모르고 그냥 그래. 이게 전부 다 우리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비밀을 얘기하는 것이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누구인가. 아니, 이런 것이 이렇게 좋은 메시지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응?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고 너는 apple of your eyes, 눈동자 같이 우리를 지켜준다고. 여러분, 우리 자녀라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완벽하고 거룩하고 완벽한 존재로 지어서 이런 예수님이 우리를 이런 존재로 지었고 내가 이런 존재로서 이런 복음을 전하면서 이거 함께 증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이 가운데 살아가는 건 여러분이 영과 혼과 몸이 더 이상 이거는 어떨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조금이라도 걸리는 게 있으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우리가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화하도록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모습 그걸 바라보고 거울의 원리 날마다 그걸 닮아가고 하면 그건 건강 그냥 따라오는 거야. 따라오는 거야. 이거 안, 우리가 지금 여태까지 배운 게 전부 이거야. 이건 얘기 안 해도 그냥 몸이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사랑하고 이렇게 섬기고 사랑하면 몸이 이렇게 따라오게 돼 있어요. 몸이 이렇게. 이거 반대로 하면 몸이 그냥 무너지게 돼 있어. 무너지게 돼 있어. 그리고 다 됐죠 이제. 자, 이건 더 좋아하는 거야. 읽어봅시다. 시작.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야, 이게 뭐예요? 예수님한테 오시면 끝없이 마시는데 이거 뭐예요? 생수의 강. 여러분, 아무리 오염되고 지금 미국은 도대체 쓰레기를 갖다가 분리수거도 안 하고 갖다가 어디 처박아 놓아가지고, 그죠? 땅이 넓으니까 매립을 하잖아요. 태우지도 않고. 태우면 공기 오염되니까 계속 매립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모르겠어요. 뉴욕에 한국에 대한민국 1,000만이 살죠. 수도권 근처에 또 2천만이 살아가는데 인천 앞바다가 왜 썩지 않아요? 한강물이 있죠. 깨끗이 들어가죠. 다 뭐 정화해도 하지만 그대로 지저분한 게 들어가거든. 그래도 뭐야, 그 바다 거기 간척지 거기 뭐죠? 그 갯벌이 시커멓죠. 왜 그래? 거기서 이것이 다 분해, 햇볕에 맞으면서 젖었다가 말다면서 햇볕에서 이 모든 독한 것들 다 분해시켜 버립니다. 새까만 흙으로. 그래가지고 이것이 다 정화돼가지고 태평양 바다는 아직도 깨끗하단 말이에요. 인류가 이렇게 오랫동안 사는데 멀리 멀리 우리 몸을 거기다 비해버려요. 뭐가 있어요? 생수강이 여기서 터져 나와야 돼. 여기서 예수님처럼 내게로 오라.
생수의 근원이 예수야. 구원의 우물에서 기쁨으로 물을 기를지로다. 구원받은 사람은 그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고 예수의 성령이 있어가지고 기쁨으로 그려내기만 하면 생수의 강이 이게 리빙 스트림이라고 되어 있어요. 절절절절절 막 철철철철 흘러가는 스트림이 복수로 되어 있어요. 복수. 생수의 강이 막 흘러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독을 던지고 침을 뱉어도 소변을 봐도 대변을 봐도 다 나한테는 <laughs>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가 돼, 안 돼? 한데 생수의 강이 내게서 흘러나는 거야. 내 영에서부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응? 이 말씀이 내 뼈에 내 몸에 양약이 되리라. 잠언 4장 24절 그죠? 이 말씀이 내 몸에 양약이 되리라. 이 말씀이 네 몸에 양약이야. 최고의 약이야. 이 말씀만 들어가면 너는 약이 필요 없는 사람이야. 할렐루야. 그게 우리 고백기도집이요. 이게 뭐 알고 해야지. 이게 약이라니까. 이거 제대로 들어가면 약이라니까. 이거 들어가면 이 진짜 생수가 흐르기 시작하면은 말씀과 성령을 통해 생수가 흐르기 시작하면은 뭐 용서 안 하고 스트레스가 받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내가 우리 그 자매 그 다 죽어가는 사람을 보러 가는데 내가 우리 사모님이 그 사람한테 가서도 오늘도 말씀 한마디로 기도 하나로 사랑으로 이렇게 안아주고 기도해주면서 매주 가서 해서 지금 살아있어요. 멀쩡한 사람이 폐이식하고 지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폐이식하면 보통 5년, 10년 쓰면 못 쓴다는데 지금 한 7년, 8년 넘었어요. 이거 얘도 계속 기적이에요. 순식간에 새 폐가 생긴 건 아니지만 이식도 기적이고 다 기적이에요. 고전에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다. 물이네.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예, 그 은혜 시들시들 하다가도 우리가 달라서 얼마나 햇빛에 사모님이 꽃 몇 개 주워다 놓고도 너무 좋아해. 아침마다 물 주고, 요즘날 급해가지고 아침에 오늘 물 못 줬어. 오후에 가니까 다 주고 가네. 겁이 나. 오자마자 그거 먼저 확인하니까 가서 물 다 주고 나니까 실실 다 살아나네. <laughs> 예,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거예요. 뭐가? 무슨 보약 먹어서 무슨 좋은 거 마시는 거 아니라 예수가 생명의 소리예요. 그분 가까이서 생명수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도다. 마지막 시편 23편을 내가 이제 새벽 기도할 때 맨날 뭐 주기도문도 하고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는데 제가 시편 103편 1절부터 5절 가지고 내가 이거 가지고 기도를 오래 했어요. 참 이거보다 더 좋은 기도가 없어. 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찬송하는 거죠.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 예수 믿고 내가 받은 은혜, 은택, 유익한 점, 예수 믿고 내가 뭐가 좋아? 그걸 count your blessing. 아침마다 오늘도 건강하구나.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할렐루야. 내가 얼마나 뭐 어지러 놓고 개판 쳐놨더라도 그분이 다 좋은 걸 다 잊어버려. 다 청소해 주시고 모든 병을 고치고 내가 무엇을 먹고 몸을 다 망쳐놔도 주님이 오셔서 싹 다 고칠 수 있어. 할렐루야. 내 생명을 파멸해서 속량하시고 네 지옥 갈 몸 건져냈더니 속량값, 예수로 속량값을 지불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금관보다 다이아몬드 관보다 보석반지보다 하나님이 인자와 긍휼로 우리에게 관을 씌우셨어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한도다. 여러분, 여기 좋은 것이 뭐예요? 좋은 거. 누가 뭐가 좋은 거지? 야, 이게 몸에 좋으니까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그거 좋아요? No. 내가 좋아하는 걸 먹어야지. <laughs> 야, 임마 뭐 좋은 거 먹어, 좋은 거 먹어. 내가 스무디 만들어가지고 요리도 할 줄 모르고 할 줄 아는 거 스무디 먹어. 당근, carrot, 뭐 비트, carrot, 사과, ABC 그냥 micro oven에 푹 익어가지고 드르르 돌려가지고 소금 조금 넣고. 그리고 하임이 오면 하임아 이거 먹어 이거. 맛이 없어. <laughs> 그래서 향신료 넣고 뭐 양념도 해가지고 뭐 요리를 해야 되는데 맨날 푹 삶아가지고 드르르 갈아가지고 주니까 <laughs> 조금 먹다가 그러니까 입에 맞아요. 그러니까 주님도 그냥 너 이거 먹으라 하잖아요. 좋은 거, 네가 좋아하는 게 뭐야? 여기 보세요. 제가 여기 보니까 New King James Who satisfy your mouth with good thing. 원어 그대로입니다. Your mouth, who satisfy your mouth with good thing. 좋은 것으로 네 입을 만족시키는 그게 뭐예요? 네가 맛있고 좋아하는 거 있지? 네 입에 딱 맞는 거 그거 먹게 해줄게. 이거는 그다음에 영적으로 해석하면 네가 입으로 늘 고백하고 원하는 거 있지? 그거 이뤄줄게. 입을 벌리라. 내가 채우리라. 그 얘기예요. 이게 영혼 얘기 다 하는 거예요. 뭐 육신적인 생각 다 버리고 꿈을 다 버리고 아프리카 가서 이것도 희생하고 저것도 희생하고 처자식 공부도 안 시키고 그냥 가난하고 가난한 그거 원하면 그런 거 해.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 이 제자들 야 임마 돈도 없고 오늘은 금식하자 한 적이 없어. 오늘 기도를 하자. 예수님 제자 12명이 아니라 여자들까지 20명 넘었어. 20명 넘고 300 맨날 다니면서 요새를 만나 맨날 호텔에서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맨날. 도대체 어떻게 해? 베다니 거기 마르다나 마리아 집에 가고 뭐 삭개오의 집에 가고 한 거 외에는 어디 가서 아니 어디서 잤다는 얘기도 없어. 20명 먹고 사는 게 부족함이 없었어. 유월절 마지막 전 잔치같이 차려놓고 포도주와 잔을 놓고 마지막 식사 잔치상도 다 차렸어. 그래서 좋은 것으로, 그래서 Power of Positive Desire, 긍정적인 욕망의 힘이라는 말이 그 말이야. 여러분이 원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뭘 원하는지, 그게 애가 뭘 원해요? 자, 부모 보면은 얘가 생긴 대로 놉니다. 하나님이 얘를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애가 그걸 좋아해. 하나님이 그림 좋아하고 얘는 사람 사귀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 그럼 얘는 그런 쪽으로 그걸 하려요. 얘는 무슨 기술자가 되고 컴퓨터하고 이거 할 아버지처럼 뭐 회계사 할 애가 아니에요. 얘는 <laughs> 뭐 지난번에 뭐 이게 퍼즐 같은 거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안 되잖아요. 3살, 4살인가? 딱 놓고 뒤로 벌렁 잡고 그냥 어휴, 나는 우리 하임이 보라는 안 그랬거든. 애가 성격이 이런 놈 다 봤네. 넘어지는 거예요. <laughs> 이게 참 신기해, 신기해. 또 이 안에는 또 완전 다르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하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게 벌써 있다니까. 나오면서부터 다르다니까. 여러분 애길로 봐 알잖아. 하나님이 그걸 아시고 그 길로 성공하도록, 그 길로 이 세상에 복이 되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좋은 것으로 네 입을 만족시켜 줄 것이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끝입니다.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한다. 여러분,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어떻게 해? 청춘을 내가 다시 되나? 다시 내가 20대, 30대 돌아가나? 아니야. 독수리 여러분 아시죠? 독수리는 3, 30, 뭐 30년, 40년 살다 보면은 이게, 예, 여러분 그 동물원 가서 발톱 깎아줘야 돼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이거 다 신통찮아. 그래서 이걸 못 잡니다. 이거. 그래서 독수리가 드디어 이 beak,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주둥이를 갖다가 뒤로 돌에 붙여서 이걸 빼버려야 돼요. 그리고 이 발톱도 빼버려야 돼요. 그러면은 새 발톱이 나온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40년을 날쌔게, 왜 어차피 날개는 힘이 좋으니까 다시 잡아버려요. 뱀을 잡고 독사를 잡는다는 거예요. 그게 독수리같이 우리를 청춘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진짜 내가 담임 목사 지금 끝났지만 내가 새롭게, 아니 새롭게 해야지. 새로운 꿈을 꿔야지. 새로운 땅을 바라봐야지. 85세. 그렇게 제가 운동 열심히 해야지. 할렐루야. 우리 몸에서 말씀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생수강이 넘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서 값없이 돈 없이 포도주와 젖을 사고 주님께로 가서 마심으로 말미암아 생수강이 넘쳐남으로 말미암아 건강한 모습으로 행복하고 즐겁게 사랑받고 사랑하며 섬기며 살며 이웃을 사랑하고 영혼을 구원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우리를 단련하게 하시고 절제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신성한 건강을 누리게 하시며 하나님의 꿈을 펼쳐드리는 그런 예수의 제자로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